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는 취미라는 것이 있습니다. 취미. 취미는 무엇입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이죠. 내가 그것을 할 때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취미를 넘어서서 그것에 조금 재능을 가지면은 특기를 가지게 됩니다. 특기. 여러분, 우리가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저도 어려서부터 찬양을 참 좋아했어요. 저도 어려서부터 주일학교에서 소리를 제일 막 크게 그냥 막 지르면서 찬송하는 거예요. 친구들끼리 경쟁하면서 막 높이 찬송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음이 막 조율이 되고 그러면서 노래를 그래도 잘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취미를 넘어서서 우린 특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요, 우리가 뭐 잘 부른다 이걸 넘어서서 우리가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편은 단순히 그냥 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시예요. 찬송시. 여러분, 가사도 매우 중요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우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특기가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에 우리가 곡조 있는 찬송을 부른다. 이것이 또한 우리의 특기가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것이에요. 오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입술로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악기를 통해서도 찬송할 수 있고요. 우리가 악기를 연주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손뼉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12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예루살렘, 시온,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여라, 찬송하여라. 이것을 함께 지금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아, 시온아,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라고 지금 함께 함께 찬송하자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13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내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신다. 우리의 모든 소유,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나라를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왜 위기가 없겠습니까? 예루살렘은 많은 침공도 받았던 곳이에요. 여러분, 수없이 많은 전쟁, 이스라엘에게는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도 일제 36년간에 뭐 그 이전에도 역사 가운데 우리는 참 많은 침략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가운데 또한 동족 상잔의 비극까지도 우리에게는 또한 있어요. 이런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는 것입니다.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너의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너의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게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놀라운 지켜주시고 또 복을 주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배불리게 풍요롭게 하시고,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데, 15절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으로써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과 환난이 있어요. 어려울 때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풍요로울 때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제 말씀 속에 결론 속에서도 우리가 이런 표현도 제가 드리지 않았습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전략이에요. 전략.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는 것이 하나의 이 마귀 사단의 전략인데, 전술은 참 다양합니다. 전술은 다양해요. 우리에게 때로는 위협을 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주고. 여러분, 옛날에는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아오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했어요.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고난 중에 더욱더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그런데 풍요로우니까 하나님을 점점 멀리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시대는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가 다 많이 느끼기도 하고 함께 한 번도 지금 겪어보지 못한 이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 찬양을 하지 말아라? 자제해라? 여러분, 교회 안에 교제하지 못하게 모이지 말아라? 여러분, 오늘 또 식탁 교제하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가장 행하신 것은 식탁 교제예요. 예수님은 식탁 공동체로서 제자들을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하지 말아라. 교회의 정체성을 흩어놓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가 뭔가 있지 않습니까? 뭐 이상하잖아요. 우리는 항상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반면에 사단은 무엇을 지금 꾀하고 있는가? 사단은 지금 어떻게 우리를 지금 유혹하고 미혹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해야 할 문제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여러분, 찬양을 통하여서 마치 긴 터널이 끝나고 광명의 땅으로 우리가 함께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은 모든 것을 밝고 아름답게 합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이 참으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돼요. 제 대신 화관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찬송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어떤 찬송입니까? 감사의 찬송이에요. 감사의 찬송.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눈을 양털같이 내리신다. 눈을 양털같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리고 눈을 양털 같게 한다. 우리의 모든 죄를 덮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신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또한 표현합니다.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신다. 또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여러분, 이 자연의 이 현상을 이 시적으로 표현하는 거 보세요. 눈을 양털같이 내리신다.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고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는 하나님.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려.
어제 이렇게 오늘 지금 새벽처럼 아침처럼 이 가랑비가 계속 흩뿌리고 있잖아요. 내리잖아요. 지금 실내는 그래도 따뜻한데 오히려 좀 더운 느낌도 사실 조금 있는데, 그런데 밖엔 추워요. 추워요. 오늘 보니까 다 긴팔 입고 오셨어요. 잠바도 다 입고 오셨어요. 추우니까 다 그렇게 입고 오셨어요. 여름인데, 한여름인데도 추워요. 비가 내려도 이렇게 추운데 누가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주워 입어야죠. 주워 입어야 돼요. 다시 정리했던 그런 옷들을 또 찾아서 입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놀라운 이 자연 만물의 역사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뭐예요? 고난, 재난, 모든 재앙, 심판, 이 모든 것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셔서 그것을 녹여주신다. 그 추위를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녹여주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며 물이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고난과 역경과 우리의 지치고 상한 모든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녹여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19절 말씀에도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을 찬양하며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찬송으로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를 드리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 여러분 오늘 시편 147편을 보니까 이 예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선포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비전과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달려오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모든 추위와 또 모든 두려움과 모든 의심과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늘 주님의 통치하심, 주의 보호하심, 주의 뜻을 분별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의 교육은 뭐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쉐마 교육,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위대한 민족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세워주시고 일으켜주시는 민족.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음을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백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법도를 알지 못하고 청종하지 않는다면 다른 이방 민족과 다를 바가 없어요. 다른 이방 민족처럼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백성에게 말씀은 정체성입니다. 생명입니다. 예배는 생명이고 예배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어야 할 마땅한 자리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이 변하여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